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노니아의 다섯 번째 편지 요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업데이트 내용 보시면은 신규 파티 던전인 캐티안의 계곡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영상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신규 파티 던전이 나오는데 사실 지금 있는 파티 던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난이도가 쉽습니다. 악몽 난이도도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깰 수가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높은 파티 던전이 나왔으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신규 파티 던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좋은 보상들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팔월 구일 업데이트 내용인데 여기를 보시면은 월드 콘텐츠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개의 서버가 함께 플레이하는 던전입니다. 층마다 보스가 등장하고 신규 봉인 시스템 성장 재료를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최초의 인터서버 정예 던전인데 한번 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향후 업데이트 방향 여기를 보시면은 사냥을 통한 성장 환경 개선, 필드 사냥 난이도가 저희의 의도와는 지나치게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간 난이도 하향을 위한 몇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만 아직도 이상적인 성장 환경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좀 더 쾌적한 사냥 환경을 조성하고 메인 퀘스트에만 편중된 현상을 해소하여 다양한 콘텐츠가 균형을 이루도록 조정하겠습니다. 그래서 필드의 레어 등급 이상 아이템의 드랍률 상향, 필드 경험치를 상향하여 필드 사냥의 효율성을 높이고요. 두 번째를 보시면 아이템 등 보상 밸런스 개선, 필드 보스에 집중된 아이템 보상으로 인해 대다수 서버에서 선행주자와 후발주자 간 적절한 경쟁 구도가 형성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양한 아이템 획득 루트와 성장 방식을 제공해서 서버 내 경쟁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드 일반 몬스터에 이제 레어 등급 이상의 아이템 드랍률을 높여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경쟁 구도를 만든다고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은 클래스 밸런스 조정. 현재 클래스별로 뚜렷한 특색 및 장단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의도한 수준의 효용성을 보여주지 못하는 스킬을 조정하고 특정 클래스가 특정 상황에서 지나치게 불리한 상황은 수치적인 부분부터 스킬 효과의 변경까지 순차적으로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지팡이 같은 경우가 무과금으로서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제 지팡이를 하향하는 거는 솔직히 반대이고요. 어, 다른 직업을 좀 더 상향시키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으로 지속적인 버그 및 편의성 개선. 칠월 이십육일에는 거래소 복수 아이템 일괄 구매, 아이템 일괄 사용 편의 개선, 간헐적으로 자동 설정된 스킬이 사용되지 않는 문제 수정, 간헐적으로 화면 회전이 잠기는 문제 수정, 패치 다운로드 문제 해결, 크래쉬 이슈 개선 등 다양한 개선 사항이 적용됩니다. 어, 사실 요거 말고도 지금 오류가 굉장히 많긴 합니다. 그래서 오류들도 좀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순차적으로 개선한다고 하니까 어, 이런 식으로 개선한다고 하고요. 다음은 월드 콘텐츠 업데이트. 서비스 초기 여러가지 이슈로 인해 현재 제노니아의 서버별 인원 구성과 플레이 양상은 저희의 의도와 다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엠엠오알피지 핵심적인 재미인 플레이들 간의 다양한 경쟁과 협력을 되살리기 위해 업데이트 콘텐츠의 방향성 및 도입 시점을 조정했습니다. 침공전에서 보듯이 원래부터 어, 저희는 서버 내 경쟁 구도 못지않게 월드 간 이제 콘텐츠를 핵심 주력 콘텐츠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저희 게임의 서버별 인원 상황을 고려할 때 예정된 시기보다 빠르게 월드 콘텐츠를 업데이트해야 된다고 판단했으며, 아, 맞아요. 이거는 진짜 맞습니다. 본격적인 월드 콘텐츠인 실형인 전당을 팔월 구일 업데이트에 선보이겠습니다. 침공전 또한 프리시즌을 종료하고 정규 콘텐츠 위상에 걸맞는 보상을 제공하여 제노니아만의 특색 있는 콘텐츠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그리고 현재 개발 진행 중인 공성전은 원래 서버 내 공성전으로 준비됐으나 이 또한 월드 공성전으로 어, 이제 변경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저는 월드 공성전 따로 이제 서버 공성전 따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뭐 인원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해요. 이러한 월드 컨텐츠 구성에 있어서 제노니아는 이미 침공전을 좀 더 유연하고 확장성 있는 월드 컨텐츠 구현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신선한 인터서버 콘텐츠를 순차적으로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육일, 팔월 구일 메이저 업데이트를 기점으로 서비스 초반의 주요 이슈를 마무리하고 제노니아가 가고자 했던 길을 향해 다시 달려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종족 정수 선택상자 삼십 개란 어, 칠월 이십오일에는 희귀한 보스 정수 선택상자 한 개 이렇게 접속 보상으로 준다고 하네요. 역시 어, 보상은 짜긴 합니다. 자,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신규 파티 던전, 어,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지금 파티 던전 같은 경우는 너무 난이도가 쉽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파티 던전 나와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고요. 솔직히 월드 콘텐츠 빨리 나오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제노니아가 사실상 잘 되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업데이트 할 거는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업데이트 한다고 하고요. 어, 저는 요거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월드 콘텐츠 나온다고 하고요. 또 이제 사냥을 통한 환경 개선이랑 아이템 등 보상 밸런스 개선. 어, 사실 희귀템 같은 경우가 필드보스 말고는 이제 얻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무소과금분들이 얻는 난이도에 비해서 고급템이랑 비교를 했을 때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레어템이 잘 나온다고 하면은 또 강화를 많이 해서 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 등 보상 밸런스 개선을 한다고 하고요. 또 클래스 밸런스 조정, 이것도 아까 말했다시피 지팡이 같은 경우가 현재 굉장히 좋아요. 어, 다른 직업이 사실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데 밸런스 조정을 한다고 하니까 아마 다른 직업들 상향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팡이를 하향한다고 한다, 이거는 너무 바보 같은 짓이고요. 어, 제 생각에는 다른 직업을 좀 더 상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월드 콘텐츠 업데이트, 저는 요 멘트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서버별 인원 상황을 고려했을 때 예정된 시기보다 빠르게 월드 콘텐츠를 업데이트해야 된다고 판단했으며 저는 이 멘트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게 아꼈다가 똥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빨리 해야 될 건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고요. 보상, 어, 보상은 너무 짜지만 그래도 이번 다섯 번째 편지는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제발 버그 좀 고쳐주고 오류도 고쳐주고 컨텐츠 많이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톡방이 있습니다. 쿠폰톡방 카톡 하나 주시면은 제가 앞으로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 번호 입력하실 수가 있고요. 쿠폰뿐만 아니라 룰렛 미션도 이렇게 상시 완료하고 있기 때문에 룰렛 오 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폰톡방으로 카톡 하나씩 주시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